아, 날씨가 대단히 춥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비닐을 좀만 이래 싸놔니까 이게 뭔지를 모르겠지요, 도대체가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알 건데, 이게 뭐냐면요, 벌집인데요. 대왕 말벌 알죠? 큰 거, 엄청 독 강한 거, 말벌집입니다. 이거를 따는 데 과정에서 이거는 도저히 엄청 또 이 나무에 매달리는 건 엄청 높게 매달리가 있어요, 기본적으로. 그러니까 이거를 또 잘못 따면 사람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면, 쏘이면, 그죠? 이 말벌들 애들이 잘못했다 그러면 이거는 뭐 거의 되겠지요. 지금 이게 뭐냐면 <clears throat> 요 시커먼 죽황 있죠. 이거 이게 지금 말벌입니다. 이게 죽은 게 아니고 얼어서 지금 생명을 다 잃은 겁니다. 이게 따가와서 또 냉동실에 급냉을 시킨 거예요. 여기 지금 하얀 집이죠. 애벌레 요 집들은 지금 다 얼어가 있습니다. 얼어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걸 내가 이제 뭐 지인한테 가서 이거 좀 귀하다 이거 엄격히 따지면 이거 뭐 정말 목숨 걸고 채취를 하는 건데, 꼬라지는 이래도 이게 그래도 <clears throat> 안에 애벌레가 많이 들었습니다. 벌집도 엄청 큰 거고 벌이대 날아간 건 어쩔 수 없지만 이거를 지금 다 중탕을 할 겁니다.
벌집 아니야?
중탕을 할 것인데, 그 우리 까망하우스 팬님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도 다 알 겁니다. 이걸 어떻게 하느냐? 지금 내가 요 이제 그 산수유를 좀 넣고 흑계 열매를 좀 넣고 물을 한 말 아니면 한 6, 7대 정도 물을 해서 최대한 한 3대 조금 넘을 정도로 바짝 쪼을 겁니다. 그래가 벌집은 싹 드러내고 나머지는 음용을 해야 되겠죠. 요거는 또 일단은 추위를 안 타는 데 기본입니다. 그리고 면역에는 또 뭐 끝내준다 하니 백신을 내가 3차까지 맞았다면서도 예, 이놈을 먹고 내가 이제 코로나를 이겨내 보겠습니다.
아, 그냥 이 뭐 원래는 여기다 또 우리 좀 그 중탕집에 가면 뭐 감초도 엮고 뭐 구지구지하게 좀 많이 여요. 그지? 사람 먹기 좋게끔. 근데 그거는 또 그 사람들 나름대로 하는 거고, 또 이 까망하우스 지인장 이름은 또 지인장 이름대로의 먹는 방법이 아니겠습니까? 원액, 원 그대로의 수원에 그 딱 들어가는 거는 산수유 좀 하고 흑기 열매를 좀 넣겠습니다. 간도 보호 좀 되고 또 피부도 조금 더 좀 부드러워지게끔 그런 의미에서 그 두 가지만 넣고 지금부터 한 새벽 1까지 끓이다 보면 물이 절반으로 줄겠지요. 예, 이제 원래 말을 이 안에 이거 많이 들었을, 이 안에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. 애벌레가 생기고 있는 거를 땄으니. 자, 이거 이제 그거 합시다. 여세요. 자, 내가 저거를 이제 먹고 끓여서 중탕을 해서 끓여서 먹고 힘을 좀 내보겠습니다. 면역, 이거 뭐, 이거 내가, 아, 그렇지. 예. 자, 내일, 자, 주말입니다. 엄청 춥다 하니까 다들 보온에 신경 쓰시고, 그렇게 또 즐거운 나날들 보내십시다. 예. Good night.